반갑습니다. 오자입니다. 우우. 사실 우리 가을 겨울만 되면 뭐 아우터도 아우터인데 사실 안에 입을 이너가 항상 문제예요. 아무거나 사입자니 또 금방 망가질 것 같고, 또 괜찮은 거 사입자니 또 너무 비싼 것 같고. 제가 오늘 진짜 미친 거 하나 들고 왔습니다. 제가 진짜 완전 며칠 전부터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브랜드 제품은 릴리실크입니다. 릴리실크가 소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브랜드예요. 완전 제 스타일이죠. 캐시미어, 울, 실크 같은 고급 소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전개하는 브랜드예요. 지금 또 블랙프라이데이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해요. 십이월 칠일까지 진행을 하고 잘 찾아보시면 좀 코트도 있고 가디건도 있고 실크도 있고 좀 다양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보시는 김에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제품, 일단 이 제품 캐시미어로 만들어졌어요. 몽골 염소 털가죽에서 공급받은 캐시미어로 만들어졌고요. 출처가 확실하죠. 길이는 삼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직경으로는 십오 점 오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사람 머리카락 두께의 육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두께예요. 엄청 얇고 가늘겠죠. 그걸 다 수작업으로 가공을 마친 거예요. 그래서 부드러울 수밖에 없고 따뜻하고 통기성 좋고 가벼울 수밖에 없습니다. 화이트가 아니라 은은한 아이보리입니다. 적당한 오버사이즈고요. 그래서 화려한 매력보다는 뭔가 수수하고 깨끗하고 세련된 이미지에 가깝죠. 되게 가격이 고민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구님들이랑 마찬가지로 저도 같은 생각을 했으니까요. 십만 원짜리 세 개 살래? 아니면 똘똘한 하나 사서 십 년, 이십 년 입을래? 한다면 저는 후자를 택할 것 같거든요. 뭐 같은 그냥 뭐 아이보리 니트 아니겠어 라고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차차 더 보여드리면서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제품이 와, 나 이거 진짜 너무 하려나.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지고 이 제품 메리노울 칠십에 캐시미어 삼십이 들어갔어요. 그 부드러움, 가벼움, 통기성 플러스 메리노울의 그 강도, 입었을 때 카라가 살짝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착 눕혀져도 예쁘고 세워져도 예뻐요. 적당한 세미 넉넉 핏입니다. 그리고 two-way 지퍼이기 때문에 스타일링하기 좋고요. 지퍼 가죽 디테일이 들어갔어요. 이게 또 한 끗 차이로 고급지거든요. 아시죠? 이게 지금 뭐 유료 광고가 붙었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진짜 찐으로. 아, 그리고 이게 가격대가 이렇게 좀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신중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조금 더 깐깐하게 보고 꼼꼼하게 봤다는 거. 뭔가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보시고 온라인몰에서 사시기에 뭔가 좀 의심스러운데 라고 우리가 생각이 들잖아요. 실제로 제가 먼저 경험을 해본 입장으로서 말씀드리면 너무 괜찮은 제품이 맞습니다. 뭐 대충 만들어 놓고 그냥 가격 그냥 턱 그냥 아무렇게나 이삼십만 원 이렇게 붙여버린 그런 느낌이 아니라 내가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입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아하고 고급진 어르신들 지나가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보면은 이 가격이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라는 거죠. 다음 제품이 이거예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게 네이비, 요거 화이트. 이 제품은 구십칠 퍼센트 베이비 캐시미어, 삼 퍼센트 스판덱스가 들어갔습니다. 십이 개월 미만의 몽골 염소 새끼에서 수확한 진짜 캐시미어 중에서도 캐시미어 of 캐시미어라고 보시면 돼요. 직경이 십사 점 오 마이크론입니다. 이 제품 입으면 무난한 베이직템이에요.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고요. 낙낙한 핏감으로 어디 하나 쫄리는 곳 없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고요. 뒷면에 케이블 스티치, 한 끗 차이로 고급집니다. 그리고 이 제품 제가 지금 단추 하나 잠그고 다 풀어있는 느낌이거든요. 단추를 풀어도 잠가도 자연스럽게 예쁘게 draping 되는 이 느낌이 참 예쁘더라고요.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뭐 굳이 꼽자면 이 제품이 엄청 두툼한 한겨울 니트가 아니라는 거? 좀 얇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뭐 두툼한 니트도 물론 따뜻하고 좋겠지만 이게 한겨울에만 입을 수 있는 딱 그 한정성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얇아도 레이어드 하면 되지라는 마인드로 효율적이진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순 캐시미어예요. 요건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질감이 살아있는 듯한 표현이죠. 털이 약간 약간 날리긴 하는데 막 엄청나게 빠지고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건 입었을 때 무난한 베이지템이고요. 기본 round neck에 드랍 숄더에 넉넉한 핏감으로 편안하게 입기가 좋아요. 제가 이거를 입고 실내를 여러 번 돌아다녀 봤거든요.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얇은 원사인데도 살짝 포근하고 몽글하게 그 따뜻한 공기를 좀 머금게 해주는 음, 그런 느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겨울에는 좀 더 레이어드하고 껴입고 껴입고 해가지고 충분히 활용하기 좋지 않을까. 마지막 요거는 베이비 캐시미어 스웨터입니다. 요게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 가장 저렴해요. 이게 지금 삼십 퍼센트 기간 한정 세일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제일 싼 것도 있어요. 요건 백 퍼센트 베이비 캐시미어입니다. 아까랑 마찬가지로 십이 개월 미만의 몽골 새끼 염소에서 수확한 제품이고요. 기장감이랑 품이 생각보다 입으면 좀 적당히 넉넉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기가 좋았어요. 이 제품도 역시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얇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천원 원사기 때문에 조금 따갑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그런 점 조금 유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멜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우후. 죄송한데 오늘은 이거 꼽기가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냥 딴 거 다 밀고 딱 하나만 산다면 진짜 너무 고르기 힘들지만 눈물을 머금고 저는 요거를 샀을 것 같아요. 요거. 저한테 가장 안 어울렸던 worst? 일부러 안 꼽는 게 아니라 못 꼽겠어요. 없어요. <laughs> 릴리실크 블랙프라이데이 행사를 하고 있어요. 십이월 칠일까지 진행을 한다 하고요. 보시면은 생각보다 좀 다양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품질 같은 부분들 한번 고려를 잘 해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고요. 요번엔 선택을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나중에 그냥 아 이런 브랜드가 있었지, 오자가 그때 뭐라고 했었던데 라고까지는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